3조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저희는 주문자가 배달부의 위치를 확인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어플입니다. 우선 기능은 로그인, 회원가입, 비밀번호 찾기, 그리고 이제 배달원의 정보를 조회해서 배달원의 위치를 찾는 기능을 지금 구현하고 있습니다. 기능을 한 개 한 개 보여드리며 설명하겠습니다. 회원가입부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디를 입력하고 중복 확인을 누르면 현재 데이터베이스에 이러한 아이디가 사용되고 있다면 중복된 아이디로 사용할 수 없습니다. 다시 아이디를 입력하고 중복 확인을 누른 뒤 사용 가능한 아이디라고 dialog가 뜨면 다음을 진행하면 됩니다. 비밀번호를 입력하고 이런 필요한 정보들을 입력한 뒤 회원가입을 하게 되면 데이터베이스에 저장되고 이 정보를 가지고 로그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주문자와 배달부를 나눴는데요. 회원가입을 할 때 주문자와 배달부로 나누어 가입하게 되고 이제 로그인하게 되면 주문자의 화면과 배달부의 화면을 다르게 구현하였습니다. 공통된 기능으로는 이제 정보 수정과 로그아웃 기능이 있습니다. <clears throat> 미리 만들어 놓은 배달부의 아이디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이 부분은 UI 디자인이 끝나지 않아 필요한 기능들만, component만 담아 놨습니다. 저장된 비밀번호 입력하게 되면 현재 데이터베이스에 저장된 입력된 정보들이 뜨게 되고 원할 시 변경을 할 수 있도록 구현하였습니다. 지금 화면은 배달부의 메인 화면인데요. 이제 주문자의 연락처를 알고 있다면 주문자 연락처를 입력합니다.
만약에 저희 회원으로 가입되지 않은 회원의 연락처거나 전화번호가 틀렸다면 이런 식으로 틀렸다는 알림창을 띄우게 됩니다. 하지만 주문자가 저희 회원의 주문자로 가입되어 있다면은 그 회원의 정보를, 주소를 받아와서 여기 띄워줍니다. 최종 목적지가 달라질 수도 있기 때문에 주소는 변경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확인을 눌러주고 고유번호를 생성합니다. 고유번호를 생성하게 되면 옆에 그림과 같이 그 고유번호를 주문자에게 문자로 보내주고 맵을 띄우도록 합니다. 이 맵에는 이제 배달부의 현재 위치와 방금 입력된 주소가 마커로 표시됩니다. 현재는 이제 맵을 띄우는 것을 구현하지 못해서 아직 화면이 잘 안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주문자에게 전화라는 버튼이 있는데 이걸 누르게 되면 방금 입력한 전화번호로 전화가 가게 됩니다. 그리고 저희 이제 디자인 담당한 친구가 이것 좀 보여주고 싶다고 제가 개발하고 있는 어플리케이션에 합치지 못해서 디자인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